구호 준비! 전도할 수 있다. 전도하면 된다. 전도해 보자. 찾아보자. 찾아보자. 구해내자. 구해내자. 아멘. 네. 이 애침과 여러분들의 기도로 말미암아 정말로 놀랍게 다른 교회는 교육부가 죽어가고 교육부가 다운되어지고 교육부 숫자가 점점 줄어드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 수원영락교회는 점점 점점 부흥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기도 덕분입니다. 여러분들의 헌신, 우리 선생님들 정말 그 선생님들의 헌신과 수고로 말미암아 그 놀라운 그 헌신과 수고로 말미암아 우리 아이들이 세워져 가고 있어요. 예, 우리 선생님들께 위로의 박수 한번 쳐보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네, 너무 수고하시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자, 우리 친구들 너무 사랑스럽고 이쁘죠? 네, 너무 예뻐요. 네, 우리 그 또 유아 유치부 아이들 나와서 휴가철이라 못 나올 줄 알았는데 그래도 나오는 친구들 나와서 이렇게 찬양하고, 또 휴가 중인 전도사님도 <laughs> 오셔서 같이 하고, 또 휴가 중인 우리 정우미 정겸이도 거기서 와가지고 이렇게 또 그 고등부 그 기도 모임을 한다고 엄마 아빠는 계시는데 거기서 우리 정겸이가 나와서 또 이렇게 예배하는, 얼마나 이쁘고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네, 네. 다 귀합니다. 다 귀해요. 네, 다 귀하고 우리 초등부 친구들, 사랑스러운 친구들, 이렇게 보이는 친구들 한 명 한 명 다 어떻게 다 이름 불러가면서 칭찬할 수 있겠습니까? 네. 다음 주 수련회라고 또 이렇게 나와서 기도하는 친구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제목 믿음과 현실 사이, 믿음과 현실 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만날 그날까지 살면서 늘 갈등을 합니다. 갈등을 해요. 갈등이 없다면 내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시는 거예요. 갈등이 있어야 맞는 거예요. 내 안에 끊임없이 성령과 내 육신의 소욕이 끊임없이 부딪힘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가려고 하다 보면 육체의 소욕이 나를 붙잡아요. 그래서 나를 계속 끌어당깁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이것이 붙잡고 당기고 아무리 나를 붙잡아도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어느 순간 성령의 충만함이 떨어지고 믿음이 좀 떨어지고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육체의 소욕을 따라 이렇게 기웃거리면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님은 우리의 빌바를 그 성령님이 탄식하심으로 내가 알지 못하는 그 기도, 성령께서 친히 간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무엇으로요? 눈물로 기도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내가 안타까워서 다른 길로 가는 것이 안타까워서 늘 우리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 나를 도우시는 성령님, 나를 위로해 주시는 성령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이 늘 나와 동행하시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2절 띄워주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여러분들 전에도 한번 제가 강해식으로 한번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여기 보면 믹돌이 있고 그다음에 바알스본, 애굽이 있죠. 자, 애굽은 나온 곳이라고 했어요. 나온 곳이고, 지금 믹돌이라는 곳은 국경 수비대가 강한 군 수비대가 거기 딱 지키고 있다고 했어요. 네, 그 요새예요. 거기서 그 요새이기 때문에 그 노예들이, 종들이 탈출에다가 걸리면 거기서 다 붙잡혀서 끌려와서 다시 종살이를 하던 죽임을 당하는 곳이에요. 자, 그리고 바알스본은 북쪽에 바알을 섬기신이란다. 죄송합니다. 섬기는 곳이라고 합니다. 북쪽의 바알을 섬기는 곳이 바로 바알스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애굽에서 탈출해 나왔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와서 북동쪽을 향해 가고 있단 말이죠. 그 향해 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급하게 턴시켜요. 돌이켜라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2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지금 어디로 가라냐면은 이제 남동쪽으로 가라는 거예요. 남쪽으로 가라는 거예요. 예, 동쪽 아니면 남쪽, 그쪽으로 틀어서 가라는 것입니다. 자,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왜 그렇게 하셨을까? 첫 번째로는 유인작전을 하기 위한 거예요. 유인작전. 어떻게 해서인지 이제 이 애굽에서 바로의 마음이 강팍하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쫓아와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쫓아와서 어떻게 오게끔 유인하기 위한 하나님이 방법이 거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돌이켜라는 깊은 뜻을 살펴보니까 이 돌이켜의 그 원어적인 부분을 주에도 살펴보고 해보니까 어떤 뜻이 있냐면 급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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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박스럽게 이렇게 확 돌이키다라는 의미가 거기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구원하기 위해서 급작스럽게 급박하게 하나님은 그 영혼을 살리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급작스럽게 급박스럽게 일하시는 분인 줄 여러분들 믿어지십니까? 예, 믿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자살하려고 막 나는 죽을 거야 하면서 자살하려고 하는 직전에 급작스럽게 하나님이 그를 붙들어서 살리셔서 그렇게 세워지는 역사가 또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런 일들을 보지 않습니까? 그런 간증들을 들어본 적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급작스럽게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제가 이런 것을 생각해 봤어요.
사람이 심장마비가 되어져서 거의 죽었다고 생각하는 그 상황 속에서 앰뷸런스 구급대가 급하게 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살리려고 얼마나 얼마나 심폐소생술을 하면서 그 사람을 살리려고 몸부림치란 말이죠. 하나님의 여호와의 구원의 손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을 어떻게든지 급작스럽게 급박하게 그 하나님의 여호와의 손으로 붙잡아 구원에 끌어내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바알이란 이 애굽 땅에서 그 종되었던 종살이했던 그들을 끌어서 하나님이 급작스럽게 끌어당겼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제 놀랍게 멋지게 근사하게 멋들어지게 펼쳐지는 장면이 바로 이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믹돌 바알스본 지금 양옆에 다 산입니다. 갈 곳이 없어요. 하나님이 명하셔서 가라는, 다시 돌이켜서 가라는 곳은 지금 북쪽에 바알스본이에요. 그리고 산으로 막혀 있어요. 지금 홍해예요. 막혀 있단 말이에요. 사방으로 다 우겨싸움을 당해 있어요. 여기서 갈 수가 없어요. 갈 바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나게 또 원망불평을 하는 모습들을 그 후반부에 볼 수 있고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4절 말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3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3, 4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었습니다. 시작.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심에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자, 3절 말씀에 바로의 눈에는 이들이, 자, 저들을 갈 길도 모르고 저 바보 같은 것들 저기 딱 아주 그냥 딱 있구만, 볼모로 잡혀 잘 있구나. 그래, 사망에 갈 데도 없지, 너희들 갈 데 없지, 기다려라, 내가 간다. 바로의 눈에는 그들이 지금 갈팡질팡하는 모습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이 기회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 여러분들이요, 우리에게 갇힌 바 될 수 있어요. 우겨싸움을 당할 수가 있어요. 우리에게 문제가 어려움이 나를 붙잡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사방으로 우겨싸움을 당해도 우리가 쌓이지 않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떤 문제가 나를 막 막고 있고 고난이, 그런 걸림돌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막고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사실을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하나님 사랑하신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갇힌 바 되었고 사람의 눈에는 갇힌 바 되었지만 하나님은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나는 갇혀 있지만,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많은 사람들이 이 이방 민족들, 애굽 족속들뿐만 아니라 이방 민족들까지도 내가 여호와인 줄, 참 신인 줄을 만방의 온 세계 가운데 다 퍼뜨려지게 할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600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해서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어요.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했습니다. 이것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된 그 고집, 그 고집 우리에게는 없습니까? 우리에게도 있어요. 우리에게 10년, 20년, 30년, 40년, 50년, 60년, 70년, 80년 이게 평생을 살아도요, 우리가 죽어지지 않는 고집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꺾어지지 않는 고집들이 있어요. 우리가 버려지지 않는 고집들이 있어요. 우리가 분명히 아, 내가 예전에 이런 것 때문에 내가 힘들었었어. 이걸 겪었을 때 분명히 어려움이 있었어. 그런데도 모르고 또 행해요. 또 행합니다. 내 고집을 꺾고 내 완악함은 문제를 꺾어야 되는데 또 그걸 꺾지 못하고 끊임없이 내가 내 방법대로 또 하다 보면 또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고 고난이 생기고 닥쳐오는 시험들이 여러 가지 문제거리들이 우리 앞을 기다리게 되어지더라는 것이죠. 하나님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과거에 그 지혜는 무엇으로부터 얻어지는 거예요? 과거의 내 인생사, 과거의 내 삶을 돌아보면서 아, 하나님이 그때 나를 이렇게 인도하셨어. 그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이끌어 주셨어. 그래, 내가 그럴 때에 나의 그런 문제가 있었지. 그래, 이런 문제 가운데 이제 과거에 그때처럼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다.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런 마음으로 다짐하고 나아갈 때 그 지혜로운 은혜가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지혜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바로가 이제 가까이 옵니다. 신나게 이제 그 마병들이 신나게 쫓아오고 쫙 밀려옵니다. 그런데 10절 말씀을 보니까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심히 두려워하여. 그리고 여호와께 뭐라 했다고요? 부르짖고, 이때 부르짖고 차크 부르짖었다, 소리냈다. 그런데 주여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 적군들이 우리를 죽이러 쳐들어옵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런 기도를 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두려워서 소리 질렀어요. 여기저기서 소리를 질렀다는 거예요. 두려워서. 네, 두려워서. 자, 보세요. 애굽의 노예, 그 주인이 한마디에 벌벌 떠는 게 노예예요. 그런데 이 노예 근성 가운데 그 주인이었던, 그들이 섬겼던 주인이었던 그들이 채찍과 칼과 창과 마병, 그 병거를 끌고 막 저기서 막 먼지 바람을 몰아키면서 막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두렵겠어요. 예. 그냥 주인 한 명이 노예인 그들 앞에서 주인 한 명이 너희 거기 서 있어. 그러면 그냥 이렇게 얼음 되어져 버리는 것들이 바로 그 마음들이 바로 노예의 마음들이에요. 그런데 병거까지 딱 온단 말이에요. 얼마나 두렵고 무서웠겠어요. 그런데 이 마음을 어떻게 해요? 이 10가지의 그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분명히 보았단 말이에요. 놀랍게 보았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은 지금 마음이 어디에 빼앗겨요? 노예 근성으로. 어디에요? 바로의 그 애굽 사람들의 종되었던 그것의 마음을 빼앗기게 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하신 여러분들이요, 저와 여러분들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으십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끊임없이 사단은 우리는 끝까지 노예의 근성으로 우리를 끌고 갑니다. 지가 우리를 주인 노릇했던 그것을 계속 우리를 끌고 가려고 해요. 나를 노예로 계속 사단은 끌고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내가 사단에 사로잡히고 사단의 생각에 사로잡히고 사단의 마음을 사로잡히고 사단이 지시하는 대로, 사단이 기뻐하는 대로, 사단이 춤추는 대로, 사단이 원하는 대로 내가 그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입술과 그 모든 부분들을 빼앗겨 버린다면 우리는 지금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에 불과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내가 참된 하나님께 구원받고 하나님의 참된 사람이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두려워서 떨고 부르 떨면서 소리 지르면서 아 그러는 것이 아니라, 주여 하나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아직도 내가 깨지지 못하고 아직도 내가 죽지 못하고 아직도 내 안에 내가 많이 살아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내가 죄인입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게 바짝 엎드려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사랑하신 여러분들이요, 그럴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모세에게 이르되 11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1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라고 지금 누구를 향해 원망불평합니까? 모세를 향해 원망불평합니다. 예. 지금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까? 모세가 역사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이때껏 인도하셨습니까? 모세가 인도하였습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시험에 들면 사람이 보여요.
하나님이 모든 상황과 여건 하나님이 허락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직 깨지지 못하고 죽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그 여건도 허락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낮아지지 못하니까 그 환경 여건을 허락한 거예요. 나에서 이 사람에게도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 환경 여건을 허락한 거예요. 그 모든 부분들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아, 이것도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이것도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그래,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내가 순복하고, 그래, 내가 내 문제를 인지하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또 하나님께 회개기도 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하나님이 놀랍게 홍해바다를 활짝 열어준 것처럼 그 길을 활짝 열어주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사랑하신 여러분들이요, 그래서 그들에게 말합니다. 광야에서 죽는 것이 차라리 애굽에서 사는 것이 훨씬 나았는데 여기서 다 죽게 하느냐. 이 백성들한테는요, 지금 노인들 그리고 자기의 자녀들 보호받아야 될 그런 사람들이 더 많았어요. 싸울 수 있는 힘을 가진 장정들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내 처자식들, 내 지금 부모들, 그 노인, 남녀노소, 그 여인들과 그 연약한 지체들을 생각하면서 그 힘이 드는 거예요. 마음이 아프고 다 여기서 죽게 생겼다. 이런 마음이 들려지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때 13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13절 말씀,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읽으면서 내 마음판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 사랑하신 여러분들이요, 여기서 아멘이 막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정말 이 말씀 가운데 막 감동이 일어나야 되지 않습니까? 예. 뭐라고요? 너희는 첫 번째 뭐라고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첫 번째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두려워하지 말래요. 두 번째 뭐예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가만히 서라 있으라는 거예요. 내가 힘들고 두렵고 문제 가운데서도 그 자리를 지키라는 거예요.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문제 속에서 도망치지 말라는 거예요. 어려움 속에서 도망치지 말라는 거예요. 아픔 속에서 도망치지 말라는 거예요. 힘든 속에서 도망치지 말라는 거예요. 직면하라는 것입니다. 뚫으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이겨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환경 가운데 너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너가 나를 믿는지 안 믿는지 하나님께서 분명히 시험하신다는 거예요. 그곳에서 끝까지 이겨내고 끝까지 그 가만히 있을 때 하나님은 분명히 역사하시고 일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십시다. 그 다음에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뭘 보라고요? 구원을 보라. 문제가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정말 힘들고 진짜 와, 어떻게 이런 일들이 나에게, 와, 도저히 못하겠다. 와, 진짜 도저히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아, 정말 죽겠다. 너무 힘들다. 너무 지친다. 해도 해도 끝이 없다. 와, 정말 징그럽게 징하다. 이런 말들이 나올 때 따라서 합시다. 항복! 항복! 하나님 앞에 항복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못해요. 손 들어서 백기 딱 들고 하나님 나 못해요. 하나님 나를 죽이든 살리든 아버지 마음대로 하세요. 예. 여러분들 힘들 때 어떤 기도합니까? 주님 살려주세요 기도합니까? 주님 나 좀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죠. 저는 진짜 힘들 때 어떤 기도가 나오냐면 주님 나 좀 데려가 주세요. 주님 나 그냥 데려가시라니까요. 나 좀 그냥 바로, 바로 데려가 주세요. 나를 죽여주세요. 주님 제발 나 좀 죽여주세요. 막 그렇게 기도해요. 그러면 놀랍게 살려주시더라고요. <laughs> 놀랍게 일들이 회복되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죽어지면 하나님의 일은 회복되어지게 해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14절 마지막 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으래요. 너희는 가만히 있으래요. 시편 46편 10절 말씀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나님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고난을 통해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높임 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단은 그것을 통해서 끌어당기고 죽이려고 하지만, 봐라, 내 자녀가 일어난 거 보이지? 아무개 장로가 일어난 거 보이지? 아무개 권사가 일어나는 거 보이지? 아무개 안수집사가 일어나는 거 보이지? 아무개 청년이 일어나는 거 보이지? 아무개가 일어나는 거 보이지? 하나님께서 그 원수들 앞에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눌려서 시험에 빠져서 쓰러지고 그렇게 계속 여기서 이겨내지 못하고 계속 여기서 또 넘어지고 또 올라갔다 또 넘어지고 똑같은 데서 계속 넘어지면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겠어요? 너는 언제까지 그 믿음, 그 신앙 그대로 그 수준에서 거기서 멈출래? 언제쯤이면 걸을래? 언제쯤이면 좀 뛸 수 있냐? 너 언제쯤이면 정말 더 건강해질래? 하나님께서 그 믿음 가운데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믿음을 계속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는 사실인 것이죠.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지 우리 보십시다. 시편 46편 1절 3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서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뭐라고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누가 함께 하시니까요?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풍랑 가운데 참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그 배 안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 풍랑이 두렵습니다. 그 환경이 두렵습니다. 그 보여지는 것들이 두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놓쳐버렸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놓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입으로는 예수님께 기도하는데 믿음과 현실 사이에서는 끊임없이 현실적인 걸 택하고 현실의 삶에 안주하고 현실을 바라보고 현실을 의지하고 현실을 집중하고 현실 가운데 계속 믿음은 저기다 놓고는 계속 현실로 나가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이 있다는 것이죠. 자, 보십시다. 이 멋진 다윗도 있습니다. 다윗을 보세요. 사무엘상 17장 47절 말씀 보니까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리라. 이 소년 다윗이요, 그 장정들도 벌벌 떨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이 소년 다윗은 당차게 나가지 않습니까? 당차게 믿음으로 하나님만 보이는 거예요. 이 소년 다윗의 중심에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안 보이는 거예요. 환경이 안 보이는 거예요. 저 큰 골리앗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그 크신 위대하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크게 보이니까 골리앗 따위는 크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작게 보이면 골리앗은 크게 보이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작게 보이면 문제는 크게 보이는 거예요. 어려움은, 환경은 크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크게 보이면 그 문제 따위, 어려움 따위, 어떠한 풍파가 와도 어떤 큰 파도가 쳐도 절대로 우리는 무너지지 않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이 말합니다. 블레셋 사람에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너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라고 말하면서 얼마나 당차게 말하는지 한번 보십시다. 46절 띄워주세요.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이럴 때는 아멘 하셔야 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 사랑하신 여러분들이요, 생각을 해보세요. 이 다윗은 작아요. 골리앗은 엄청나게 크잖아요. 3m가 가까이 되고 3m가 훌쩍 넘는다는 얘기도 있지만 3m 정도 돼요. 그런데 보세요. 이 골리앗이 다윗이 골리앗과 싸워서 우리 상식적으로 도저히 싸워서 이길 수 없잖아요. 그런데 얼마나 멋들어지게 말합니까? 내가 너의 목을 베어버리겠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런 다윗의 믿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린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다윗과 같은 믿음의 소유자가 바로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냥 계속 연약하고 그냥 순하디 순해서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거예요. 그런 믿음과 그런 은혜가 바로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 믿음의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말씀 이제 막바지에 이르릅니다. 여러분, 이사야 41장 12절 13절 말씀 보면 너가 힘들게 했던, 너를 아프게 했던 그런 문제들, 어려움들, 그런 모든 것들을 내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사랑하신 여러분들이 이사야 41장 이후부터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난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그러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끊임없이 반복되어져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 이때껏 너가 당하고 너희들이 고난을 당하고 그런 서름을 당하고 아픔을 당하고 짓밟힘을 당하고 노예로서 힘들었던 그 모든 그런 것들, 이제는 거기에 눌려있지 마. 거기에 얽매여 있지 마. 거기에 빠져있지 마. 이제는 너희들을 내가 그렇게 세워줄 거야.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전처럼 벌벌 떨지 말라는 거예요. 사단 앞에 벌벌 떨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예, 사단이 우리를 보고 벌벌 떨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단이 보고서 아, 저 사람 진짜 건들 수가 없어. 이렇게 건드려도 이렇게 찔러도 이렇게 괴롭혀도 저 사람은 끄떡없어. 그런데 계속 찔리면 찔리는 대로 넘어가. 찔리면 이리 찔리면 이리 찔리고 넘어가고 이리 찔리면 이리 찔리고 넘어가고. 그러면 사단은 좋아라고 신나서 계속 여기저기 다 찔릅니다. 우리는요, 그런 믿음에서 사단이 우리를 보고 벌벌 떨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 이 믿음과 현실 사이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는 이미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나요셉 목사의 설교가 아니랄지라도 우리는 믿음과 현실 사이 속에서 끊임없이 다퉈요. 내 안에 속에서 다퉈요. 믿음과 현실이, 믿음과 내 지금 환경이, 믿음과 내 문제가 끊임없이 다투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밤에 나에게 믿음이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믿음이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늘 끝까지 승리하며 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밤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한번 우리 들어봅시다. 한번 조용히 눈을 감아보세요. 반주 감사합니다. 조용히 눈을 감아보세요. 음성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한번 잘 들어봅시다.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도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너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너의 구원자임이라.